저는 백님 백남기 씨 큰딸 백도라지입니다. 여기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이렇게 불러주셔서 또 이렇게 발언할 기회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옆에 재욱 어머님을 가끔 뵀는데 옆에서 말씀을 너무 잘하시고 저를 막 웃겼다가 울렸다가 하셔가지고요. 근데 금방 어머님께서 삼 년이면 애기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아직 구 개월밖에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전, 저는 또 저는 조금 더 젊으니까요. 저는 한 오십 년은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아빠가 누워 계신 지 지금 내일 모레면은 팔월 십사일이고 십일월 십사일에서 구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아시다시피 지금까지 해결된 게 하나도 없고, 그다음에 가해자들, 경찰들 제자리에서 근무 잘하고 있고 승진했고, 그리고 좀 있으면은 강신명은 이제 퇴임을 한다고 해요. 팔월까지가 임기라고 하는데 거의 사람을 죽기 직전으로 몰아놓고 아무런 법적 처벌도 받지 않고 그런 도의적 책임도 지지 않고 그렇게 아무런 일신의 타격 없이 그렇게 물러날 수 있다는 게, 그게 이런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의가 실현돼야 하는 사회에서 그게 과연 가능한 일인가 너무 의문이고요. 그리고 저희 가족들이랑 이제 대책위가 열심히 싸우고는 있는데 검찰에서 전혀 수사를 시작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답답하고, 근데 검찰을 어떻게 움직이게 해야 될까 그 방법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정말 마지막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국회 청문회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러 갔는데, 그게 저희가 간 게 하여튼 몇, 몇 달 전인데 아직까지도 청문회에 대해서 청문회 추진을 하겠다 이야기는 있는데 언제 된다 이런 게 아직 나온 게 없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 입장에서 너무 답답하고 아빠가 언제까지 기다려주실지도 사실 알 수가 없고요. 그렇긴 하지만 저도 정말 옆에 계신 한동훈 형님 분하고 재욱이 어머님하고 하여튼 끝까지 나쁜 놈들 다 감옥 갈 때까지 흔들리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